안녕하십니까. 베짱이가 되고 싶은 보통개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대약품에 대해서 일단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현대약품 같은 경우에 요즘에 이제 섹터가 거의 이 차 전지주와 이제 뭐 그 제약, 제약 같은 경우는 요즘 좀 약간 하락장을 보이고 있는데, 아직도 그런데 그 유동성 강세고 그 제약 바이오주가 강세인 것 같아요. 뭐 끝물이다 그런 말도 있지만 일단 저의 감으로는 아직도 이 제약이나 바이오가 상승장이다. 근데 현대약품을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은, 현대약품이 예, 그 얼마 전까지 계속 그 정체됐어요. 보합이라고 하죠. 보합도 되고 하락장이었어요. 하락장이었는데 이게 제가 이제 호가를 계속 이제 보고 흐름을 보면은 현대약품이 육천 원 초반에서 그 칠천 원, 칠천 원에서 이제 팔천 원은 이제 거의 안 가고 육천 원대에서 육천 중후반을 왔다 갔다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 친한 지인 같은 경우도 현대약품을 한 천 주 가까이 있었는데 얼마 전에 그 육천 원대에서 오천 원을 빠짐, 오천 원대 후반을 가면서 다시 육천 원대로 올라왔는데 그 이제 좀 수익 구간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게 개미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조금 그 기다림이라는 게 그 고수들보다 좀 약해요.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이제 그 현대약품이 튀었어요. 쉽게 얘기해서 상승을 보였는데 육천 한 중후반이 넘어가니까 바로 손절을 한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손해는 안 보고 몇만 원을 남기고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마 현대약품 주주분들은 알겠지만 현대약품이 갑자기 상한가를 쳤어요. 하루 상한가 치고 두 번째 이연상을 가려다가 이연상 가격이 아마 금액이 십만이 아니라 잠깐만 잠시만요. 제가 생각 좀 해볼게요. 이, 아, 만, 만 천오백 원 그 안짝으로 돼가지고 만 천 원이었습니다. 제가 갑자기 헷갈려가지고 만 천 원에서 쉽게 얘기해서 올라가다가 바로 빠졌어요. 저 같은 경우도 그 어느 정도 이제 익절을 하려고 했는데 만 천오백 원에 걸어놨거든요. 이연상 가격이 이제 만 천오백 원인가 기었는데 만 천 원에서 그날 수직 하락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정말 이제 이 주식이라는 게 매수도 중요하지만 이 매도는 정말로, 와, 정말 매수에, 매수도 중요하지만 매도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수익이 그때 구간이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 구간이었는데 팔지를 못했어요. 오십, 육십 퍼센트 구간이었는데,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제가 이게 익절을 조금 했거든요. 십이월 삼십일 날 이게 지금 연상하기 전날이었어요. 이게 연상이 아니라 그 일연상 말 그대로 상한가 치기 바로 전날. 그래도 이십, 제가 좀 그래도 평단가가 높지는 않아가지고 이십삼 퍼센트 수익을 보였는데 그 다음날 상한가를 쳤어요. 상한가를 쳤는데 아쉽게도 상한가 친 날은 제가 팔지를 못했어요. 더 오를 것 같아서. 그래서 이 현상을 기다리다가 아, 그 아까 오백 원을 남겨두고 그냥 수직 하락한 겁니다. 그래서 주식이 이제 가장 포인트가 주식은 저렴할 때 사서 기다리고 흐름이 올라가면은 기다리는 미학도 있어야 되지만 또 줄 때 먹어야 되는 그런 즉각적인 액션이 잘하는 사람을 주식에서 고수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 제가 보면은 이게 조금씩 그 후에는 익절을 좀 하고 있었는데, 오텍 같은 경우도 뭐 종목을 설명하자면은 오텍 같은 경우도 거의 이만 원까지 전에 왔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도 더 오를 것 같아서 오텍도 지금 우리가 그 병동 있지 않습니까? 그 모질라다고 그 우리 병실이 모질라니까 이 오텍 자체가 이제 음압병동 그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되게 지금 분위기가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텍을 주시하고 있어서 샀는데 이것도 지금 이만 원 가까이 됐다가 지금 수직 떨어졌어요. 하락으로 떨어졌는데 지금 또 그 어제죠? 어제 그제 그제 기준으로 좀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더라고요. 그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더 올라갈 것 같아서 지금 전체 매도는 하지 않고 있는데 오텍 같은 경우도 지금 메리트가 아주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후성, 후성 같은 경우도 우리가 그 요즘에 그 흔히 말하는 이차전지 주에 관련도 있어가지고 후성 자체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후성은 지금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만약에 구입 구매하실 것 같으면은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고 천천히 이제 흐름을 보시는 거가 낫다고 생각합니다. 어, 한컴위드, 한컴위드 같은 경우는 어, 이것도 제가 이제 저렴할 때 샀어요. 저는 이게 기준을 이 우리 같은 일반적인 이런 보통 개미분들은 주식을 그 올라갈 때 뭐 이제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올라가는 주식을 거의 고점 상태에서 사지 말고 잔잔한 주식을 이제 초이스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뭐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일단은 주식이 대기업 위주로 많이 사고, 두 번째는 영업이익이 좋고, 또 이제 세 번째는 재료들이 살아있는 걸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가 매수를 또 원칙으로 하니까 음, 거의 종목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 한 수, 열다섯 개, 지금 계좌를 나눴기 때문에 열다섯 개 이상 있는데 지금 전체가 지금 빨간 불이거든요. 제가 기회가 닿으면 이제 보여드리겠는데, 일단 주식은 저렴할 때 저평가된 주식을 고르는 게 어떻게 보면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야 이제 혹시 모르는 이제 버블이라던가 그 이렇게 코로나도 어떻게 보면 이제 엄청난 악재잖아요. 그런 상황 때 저가를 매수해야만 그 수익 구간이 줄어들 수는 있는데 말 그대로 원금을 손해보는 경우는 거의 드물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무조건 저렴할 때 분할 매수로 사는 게 중요하고, 파실 때도 우리가 또 팔고 나면 주식이 엄청나게 오르거든요. 참 웃겨요. 머피의 법칙이라고. 주식은 그러니까 많이 오르는 것 같으면 떨어지게 되고 많이 떨어진 것 같으면 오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코스닥 잡주 같은 경우는 계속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상폐까지 갈 수가 있는데, 이렇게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고 딱 들었을 때 누, 아 누가 들어도 <clears throat> 알만한 기업들은 대부분 올라갑니다. 떨어지면은. 그래서 지금 현대약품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요즘에 좀 관심이 많이 두고 있는데, 이게 뭐 현대약품이 뭐를 하냐 그러면 미에로 화이바 생각하시면 돼요. 미에로 화이바 하는 현대약품에서 주력으로 이제 우리들이 흔하게 알 수 있는 상품이, 제품이 미에로 화이바. 참 맛있죠. 네. 그러니까 식이섬유 들어있다고 막 광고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주식은 저렴할 때 사는 게 중요하다. 근데 지금 뭐 이야기가 어떻게 보면 삼천 퍼센트 지금 빠졌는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 <clears throat> 그 다른 게 아니라 현대약품이 과연 다음 주에 오를까? 그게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근데 현대약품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 많이 이제 그 아까도 말했듯이 상, 상한가 말 그대로 일연상, 이연상 이후에 너무 많이 빠졌어요. 지금 거의 사십, 오십 퍼센트가 넘게 빠졌기 때문에 지금 뭐 기술적 반등이라던가 올라가는 타이밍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그제 기준 말 그대로 이천이십 년 기준이었을 때 마지막 날 기준으로 <clears throat> 외인과 기관이 엄청나게 샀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들이 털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 그림상으로, 좌표 그림상으로 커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다음 주에는 무조건 지금 현대약품 가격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오를 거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거든요. 잠깐만, 지금 현대약품 지금 얼마인가 볼까요? 잠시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대약품이 잠시만 검색 한번 하겠습니다. 어, 현대약품이 지금 칠천칠백이십 원이네요. 칠천칠백이십 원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건 뭐 종목 토론이시고 종합 보면은 와, 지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시총이 나와 있고 대금 외인 소진율 일 점 칠오, 거래량이 지금 어마어마해요. 지금 관심도가 현대약품 <clears throat> 높아요. 지금 높고, 음, 저는 뭐 위에 일봉, 주봉, 월봉 전 안 봅니다. 이런 거 잘. 여기 보시면은 아까 말했듯이 외인이 이십삼만 명. 와, 외인과 기관만 사고 지금 개미만 털렸습니다. 개미만 지금 빠진 상태고, 여기 보시면은 계속 지금 외인들이 사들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 흔한 일반, 저도 개미지만 보통 개미분들은 다 팔고 있어요. 팔고 있네요. 왜냐하면 팔 수밖에 없는 게 이 심리적으로 쫓기고 있어서 그래요. 지금 보시면 현대약품이 그 <clears throat> 밑에 보시죠. 육천 원대, 육천 원 초반을 엄청 형성을 많이 했어요. 많이 하고, 음, 보시면은 육천 원, 뭐 십일월 달까지. 그리고 여기서 이제 금액이 한번 뻥 튄 경우가 있는데, 여기 보세요. 무려 십일월 달에는 오천 원대까지 하락했어요. 이때 얼마나 많이 이제 개, 일반 보통 개미들이 빠졌겠습니까? 빠지고 육천 원대, 시월 달. 여기 보시면 시월 달에 칠천 원 한번 찍었네요. 칠천육백 원. 지금 보면은 지금 가격과 좀 비슷하네요. 빠지고 오천 원대, 뭐 밑에 육천 원대. 이렇게 보니까 꾸준하게 육천 원대를 잡았다고, 자리를 잡았다고 보시면 되고, 오천 원대는 이제 하방으로 떨어질 때니까 근데 요즘 지금 저번에도 거의 <clears throat> 만 원을 구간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 기대라는 게 있어요. 지금 현대 모든 지금 주식들이 어느 정도는 많이 올랐어요. 우리 <clears throat> 우리 일 등 주식인 벌써 그 삼성전자가 팔만 원을 돌파했잖아요. 그리고 주식이 너무 막 고점이라는 상태인 걸 떠나서 많이 올랐어요. 쉽게 얘기해서 저렴한 주식이 없어요, 요즘에 보면은. 근데 현대약품은 어찌됐건 지금 딱 봐도 가격이 고점 많이 큰 금액은 아니니까 메리트가 있죠. 그리고 가격 자체도 지금 만 원 이하이기 때문에 부담이 그렇게 없어요. 딱 샀을 때도 많이 대량 매수해도 부담이 없기 때문에 저는 지금이 분할 매수를 해가지고 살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주식이란 게 <clears throat> 예측이란 거는 솔직히 백 퍼센트는 없지만 저는 주식이 그 이 주가가 다음 주에는 현대약품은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얼마가 오를 거라 예측은 못 하겠는데 분명 많이 오를 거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주 정도는. 그럼 아무튼 일단 오늘이 <clears throat> 일월 일일 새해입니다. 소띠의 새해인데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두서없이 얘기한 것 같은데 일단 뭐 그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는 수익을 내기 위한 것도 있지만 그 힐링, 말 그대로 수익이 나의 힐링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두 이천이십일 년에는 주식으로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